사실 수강료가 꽤 부담이 돼서 와이프한테 눈치가 많이 보였어요. 근데 에듀윌 유료 회원은 합격하면 환급해준다고 하니까 의지가 더 불타더라고요. 받아야겠다. 꼭 받아야겠다.
그래서 환급 받으셨나요?
네, 와이프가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예, 좀 쉬셨나요? 두 번째 시간 시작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128페이지 민법 통칙이죠. 쓸데없는 게 목에 걸려 있어서 요거는 풀어내겠습니다. 자, 민법 통칙 법원이에요. 이제 뭘 공부하기 되는 겁니까? 이거죠, 이거. 이거 공부하기 되는 겁니다. 민법 통칙. 민법 통칙은 민법 제1조와 민법 제2조까지를 민법 통칙이다. 얘네들은 여기에 다 적용돼야 되고 민법 전체를 흐르는 기본 정신이다. 그런 의미에서 통칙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민법 제1조를 민법의 법원이다 라고 얘기하고 민법 제2조를 신의 성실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민법의 법원은 물권, 채권, 친족, 상속과 관련돼서 분쟁이 생겼을 때 재판의 근거로 삼아야 되는 게 민법이다. 그래서 재판규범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럼 그 재판규범으로서 민법은 어떤 걸 적용할 것이냐. 그래서 법의 존재 형식이다, 법의 근원이다 라고 해서 한자를 한번 써드릴게요. 법의 존재 형식, 법의 뿌리, 그런 의미에서 법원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기서 재판소를 의미하는 법원, 이거 아니란 뜻이죠. 야, 그래요. 그래서 거기 민법 제1조에 보니까 민사에 관하여 책으로 갔습니다. 민사에 관하여 법률 동그라미 칩니다. 법률의 규정이 없으면 관습법에 의하고 관습법이 없으면 조리에 의한다. 법률, 관습법, 조리 여기다가 동그라미 이렇게 쳐놓는 겁니다. 순서에 보니까 민사에 관해서 분쟁이 생기면 제일 먼저 뭘 찾아보고 법률을 찾아보고 법률의 규정이 없으면 관습법을 찾아보고 관습법에도 규정이 없으면 조리를 찾아봐라, 그런 의미를 하고 있잖아요. 여기서 법률의 종류다, 뭐 관습법은 어떤 거냐 이렇게 쭉 이렇게 나오는데 주로 많이 나오는 게 관습법이 1순위고, 아 이것도 순위는 적용 순위는 얘가 이렇지만 시험에 나오는 순위는 얘가 1순위고 얘가 2순위예요. 시험에 나오는 순위는 이게 주로 이제 많이 나오는데, 일단 여기서 법률의 범위다라고 하면 우리가 얘기하는 개념상 이해해야 될 게, 보통 우리가 얘기하는 법률은 의회의 의결 과정을 거쳐서 공포 과정을 거치는 이러한 걸 얘기를 하는데, 여기서 얘기하는 법률은 굉장히 포괄적인 걸 얘기를 해요. 법률뿐만 아니라 대통령 명령이나 국제적으로 뭐 약속된 뭐 협약이나 그다음에 UN 뭐 협약 이런 것들도 싹 다, 지방자치단체 조례 이런 것들은 원래 본질적 의미의, 그죠? 우리 총론적인 의미의 법률은 아니지만 이것도 여기에 포함시키게 되는 겁니다. 여기에 포함시켜서 지방자치단체 조례든지 각종 규칙 같은 거에도 없으면 그때 관습법으로 넘어가라. 그런 의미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얘기하는 법률은 맨 밑에입니다. 128페이지 맨 밑에 사전적 의미의 법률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민사에 관한 모든 형태의 성문법을 얘기하는 것이다. 그래서 대표적인 게 민법전이지만 공법이라든지 헌법재판소 결정, 뭐 규약, 조례 이런 것까지 싹 다 들어간다. 그러니까 암기하려고 그러지 마세요. 지금 암기하려고 그러지 마시고, 아, 성문법 형태로 존재하는 모든 게 다 법률이구나. 암기는 이거야, 이거. 민사에 관하여 법률의 규정이 없으면 관습법, 관습법이 없으면 조례다라고 하는 거고요. 그 두 번째 이제 관습법입니다. 말 그대로 이것도 법이에요. 자, 관습법은 관습이라고 하는 단어와 관습법이라고 하는 단어는 의미가 다르다. 이거부터 접근을 하시는 거고요. 관습이 나중에 관습법이 되는 거예요. 여기를 보면요, 전체적으로 일정 지역을 중심으로 오래된 관행이 지속적으로 반복적으로 시행이 되다가 어떤 시점에 아, 이거는 법이야, 반드시 지켜야 된다, 이런 확신을 갖게 되면 그때부터 그게 관습법이 되는 겁니다. 여기는 사실인 관습이다라고 얘기합니다. 이 이후부터 관습법이다라고 하는데, 그러면 사실인 관습과 관습법의 차이는, 얘는 법적인 구속력이 생긴다. 그럼 형사적으로 구속력이다라고 하는 건 형벌, 뭐 징역 살리고 이게 구속력이라고 하겠지만, 민사에서 이야기하는 구속력이다라고 하는 건 그런 게 아니라 뭐예요? 손해배상의 문제가 발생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관습법을 위반하게 되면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겠지만, 관습법이 아닌, 여기는 사실인 관습이고 이쪽은 관습법이에요. 사실인 관습을 위반하게 되면 도덕적 비난 가능성은 있을지 모르겠지만 법적으로 금전적으로 손해배상의 의무까지 발생하는 것은 아니다. 이런 정도까지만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관습법이 성립하는 시점은 관습은 오래전부터 있었겠지만 법적인 확신을 받게 되고, 나중에 이 법적인 확신은 일반 대중들의 법적 확신이거든요. 일반인들의. 이게 분쟁이 생기면 결국은 법원에 의해서, 한자로 쓰지 말고 한글로 쓰겠습니다.
법원에 의해서 관습법이 맞다라고 하는 확인만 받으면 된다. 그런 의미인 거예요. 확인은 어떻게 하느냐? 손해배상 해줘라. 그러면 관습법이 맞다고 손해배상할 필요 없다 라고 한다면 관습법이 아니다. 이런 식으로 법원에 확인 정도만 받아주면 된다 라고 하는 거고요. 또 조리다. 조리의 개념은 굉장히 다양하지만 우리 보통 양심, 사회적 정의, 자연의 근본 이치 뭐 이런 것들을 조리라고 얘기를 하고, 이 조리는 좀 더 구체화된 게 뭡니까? 신의 성실의 원칙이다. 조리를 좀 더 구체화해서 정해놓은 게 신의 성실의 원칙이다. 그 밑에 있는 이제 문제가 하나 나와 있는데, 이 문제는 물권은 관습법에 의해서도 창설될 수 있다라고 하는데, 요건 굉장히 어려운 문제 중에 하나예요. 하나이기 때문에, 하지만 쉽게 풀 수 있다. 왜냐하면 어려운 문제들은요, 여러분이 안 틀리고 어려운 내용들은 또 저희들도 많이 얘기를 해요. 아니, 얘기하는데 쉬운 문제들은 안 틀려야 됩니다. 그래서 어려운 문제지만 쉽게 느껴졌던 문제인데 아직은 문제 풀 때가 안 됐고요. 이런 내용이 나와 있다라고 하는 거, 이거 한번, 그냥 한번 봤다라고 하는 정도만 넘어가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신의 성실의 원칙을 공부하기 위해서 이 신의 성실의 원칙은 제1항과 제2항으로 나눠야 되는데, 권리 행사와 의무 이행은 신의에 쫓아 성실히 하여야 한다. 그래서 이걸 신의칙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권리는 남용하지 못한다라고 해서 이걸 권리남용 금지의 원칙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 두 가지. 그러다 보니까 권리는 뭐고 의무는 뭐냐라고 하는 걸 먼저 지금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권리는 일정한 이익을 향유케 하기 위해서 법이 인정한 힘이라고 해서 권리의 분류는 여러 가지가 있다라고 하는데, 여기 형성권이다라고 하는 건 말 의미는 책에 있는 내용보다는요, 이렇게 한번 이해해 볼게요. 형성권이다라고 하는 건 권리자인 내가 일방적으로 어떤 의사결정을 해서 표시를 하게 되면 그 내용대로 법률 효과가 발생하는 것들. 그러니까 상대방의 의사는 묻지 않아요. 상대방의 의사는 묻지 않고 내가 일방적으로 의사 표시하게 되면 내가 원했던 대로 법률 효과가 나타나는 거, 이거를 뭐라고 얘기하냐면 형성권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대체적으로 내가 일방적으로 의사 표시하면 내가 원했던 대로 법률 효과가 발생을 한다. 그래서 이걸 단독행위다라고 하는데, 단독행위하고 형성권의 개념이 완전히 일치하진 않겠지만 형성권을 구성하고 있는 대부분이 단독행위인 거야. 반대로 대부분의 단독행위는 형성권을 구성을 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형성권이다, 단독행위다 뒤에 가서 우리 암기해야 돼요. 이거 암기하는데 제가 8개 암기할 수 있는 암기 코드를 만들어 드릴 거거든요. 그 단독행위 쪽에서 암기하시고 형성권은 개념만 그냥 한번 정리하시면 돼요. 형성권은 개념만. 표의자가 일방적으로 의사표시하게 되면 표의자가 원했던 대로 법률 효과가 나타나는 것들, 이걸 형성권이다. 청구권이다라고 하는 거 밑에 나오잖아요. 이 청구권이라고 하는 건 권리자가 의무자에게 일정한 급부를 해달라고 청구할 수 있는 채권의 대부분을 다 청구권이다. 지금 여기서 구체적으로 구분할 필요 없습니다. 나중에 다 여러분이 공부하다가 보면 구분이 되는데 처음에 시작하면서부터 이렇게 너무 완벽하게 하려고 들면 안 돼요. 될 수가 없어요. 저희들도 그게 힘든데 처음에는 그냥 끝까지 한번 그냥 잘 모르고 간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고 가시면 되는 거예요. 청구권이다라고 해서 채권자가 가지는 청구권도 있고 물권자가 가지는 청구권도 있다. 그러니까 권리자가 의무자에게 일정한 요구를 할 수 있는 그런 권리, 이걸 청구권이다. 그러니까 채권자가 청구하면 채권적 청구권, 물권자가 청구하면 물권적 청구권. 다시 한번요. 채권자가 청구하면 채권적 청구권, 물권자가 청구하면 물권적 청구권. 어? 근데 가족권은 어떡합니까? 가족권도 가족법상의 청구권이 있어요. 가족관계에 있는 자가 또 다른 가족에게 청구하는 거예요. 그럼 예를 들면 부부가 있잖아요. 부부는 동거해서 살아야 되는 거죠. 근데 배우자 한 사람이 밖에 나가서 집에 안 들어온다. 그럼 다른 배우자가 자기 배우자에게 동거 청구할 수 있어요. 들어와서 살아. 왜 별거 하는 거야? 부부가. 이 부부간의 동거 청구권. 그러면 들어와야 되죠. 들어와야 되는데 안 들어오면 이게 유책 배우자로서 이혼 사유가 되는 겁니다. 예, 이게 부부간의 동거 청구권. 또 이런 것도 있죠. 가족 간에 미성년 자녀가 자기 부모에게 부양 청구합니다. 좋은 환경에서 좋은 교육 받을 수 있도록 사람이 생활할 수 있는 최소한의 어떤 요건까지 부양해 주시오 라고 할 수 있는 부양 청구권도 있어요. 이 가족법상의 청구권이죠. 나머지 재산법상 물권자가 청구하면 물권적 청구권, 채권자가 청구하면 채권적 청구권, 이런 거예요. 이거 개념이 뒤에 가면 개념이 점점 커지면서 이어져 나갈 때 이 개념이 머릿속에 있어야 쉬워집니다. 지금은 그거 공부하는 거예요. 물권적 청구권의 종류, 채권적 청구권의 종류, 물권적 청구권 종류 세 가지 있어요. 채권적 청구권의 종류도 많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 지금 하는 게 아니에요. 누가 행사한다고요? 누가요? 그렇죠. 속으로 하셔야 되죠. 이건 누가 한다고요? 예, 채권자가. 이거는 물권자가, 현재 물권자, 현재 채권자. 이건 가족관계에 있는 자들만. 이쪽에 중요도는 좀 떨어져요. 있다만 그냥 아셔도 충분하다. 이런 정도고요. 그래서 이제 권리 의무를 배웠기 때문에 뭐에 들어가는 거예요? 신의 성실의 원칙 이쪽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권리 행사와 의무 이행은 신의에 쫓아 성실히 하여야 한다. 그리고 권리는 남용하지 못한다. 그렇죠. 원래는 이게 조금 이제 비하인드 스토리를 말씀드리면 이게 원래 똑같은 거예요.
우리 로마법 시대가 이제 로마 시대를 보통 이제 그리스 로마 시대 이후에 르네상스라고 하는 게 이제 뭐 문예 부흥 시대가 이렇게 도래하잖아요. 이때 여러 가지 그 문예, 인문학의 발달이 아주 최고조에 달했어요. 그래서 사회과학하고 인문학 이런 게 굉장히 많이 발전을 했고요. 자연과학은 아마 에디슨 뭐 이런 분들 있잖아요. 에디슨, 그다음에 그 이후에 아인슈타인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자연과학이 많이 발달했던 것 같고요. 이 로마법에 보면은 악의의 항변이다라고 해서 악의의 항변은 금지가 된다 라고 하는 규정이 있어요, 사실은요. 그러니까 항변을 할 수 있는 권리가 있기는 있지만 상대방이 권리를 행사했을 때 자기 항변권을 악의로 행사하지 말란 얘기죠. 단순히 자신의 채무를 면탈하거나 의무 이행을 피할 목적으로 항변권 행사하는 건 금지가 된다라고 하는 거야. 그건 권리 행사를 신의에 맞춰 성실하게 하는 것도 아니고 또 의무의 이행을 신의에 쫓아 성실하게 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이런 게 금지가 된다. 그 말의 의미는 결국은 항변권을 남용해서는 안 된다, 그런 얘기잖아요. 그래서 프랑스에는 이것만 있어요. 신의 성실의 원칙에. 독일에는 이것만 있어요. 프랑스는 채권법을 중심으로 해서요. 계약법이 많이 발달한 나라고요. 그다음에 그 독일은요, 물권법을, 소유권을 중심으로 한 물권법이 많이 발달한 나라예요. 그러니까 배타적 권리인 물권 행사를 남용하지 마라. 결국은 이 얘기예요. 이거는요, 권리행사 의무 이행, 채권자 채무자가 권리행사 의무 이행할 때 신의에 쫓아 성실해야 된다. 같은 말입니다. 권리는 남용하지 마라. 그 말은 권리행사 의무 이행은 신의에 쫓아 성실해야 된다. 그러면 권리행사 의무 이행은 신의에 쫓아 성실해야 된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라는 얘기죠? 권리 남용하지 마라. 그래서 원래 같은 말이었었어요. 같은 말이었는데 이게 스위스에서 민법 개정하면서 프랑스 거하고 독일 걸 다 가져왔는데 가져와서 나중에 보니까 같은 거네. 깜짝 놀랐죠. 우리도 민법을 개정하면서 프랑스 거 독일 거 다 봤는데 우리보다 조금 직전에 민법을 개정한 스위스 민법을 보니까 두 개가 다 들어가 있네. 그래서 우리는 스위스 민법 걸 가져왔어요. 갖고 왔는데 그때 당시에 스위스에서 굉장히 창피해한다. 임팩트가 좀 없네요. 조금 더 임팩트 얘기하면 쪽팔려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한국에서 개정한다고 낼름 가져가니까 혼자 창피한 것보단 같이 창피한 게 낫다. 이게 조금 임팩트가 좀 떨어져요. 점잖게 얘기하면, 그죠? 혼자 쪽팔리는 것보단 같이 팔리는 게 낫다. 그래서 그냥 아무 얘기 안 했다는, 뭐 진짜인지 아닌지 모르지만 하여튼 뭐 그런 게 있습니다. 어쨌든 이게 내용이 같은 거예요. 그래서 권리도 남용해서는 안 되고 권리 행사 의무 이행은 신의에 쫓아 성실해야 된다. 근데 이거 가지고 조리를 다 커버해버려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는 판례가 굉장히 많고 결국은 권리 의무, 신의칙과 관련된 권리남용 금지의 원칙과 관련된 판례는요, 서로 똑같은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요. 여기에 원칙이 또 세 개로 이렇게 나눠져서 여기에 대한 파생 원칙이 있다라고 하는데 핵심은 뭐냐? 여기 있는 내용의 핵심은 보면 행위별로 신의치 못하고 성실치 못했다. 행위별로 권리를 남용했다. 그럼 그건 뭘로 하겠다는 얘기죠? 무효로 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신의성실의 원칙과 관련된 민법 제2조는 강행규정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 부분은 강행규정이에요.